여러분, 한국은행이 살벌한 경고를 한다. 집값이 더 떨어진다. 여러분, 이게 사실일까요? 여러분, 이걸 한번 보시죠. 한국은행이 발표를 하는 통화신용정책 보고서입니다. 이 통화신용정책 보고서에서요, 올해 집값이 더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를 댄 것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동반 하락한다는 것. 이것이 주택 경기를 둔화시키는 요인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여러분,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동반 하락한다. 그래서 주택 경기 둔화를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 요인이 되고 있다. 이 말이 여러분 한국은행의 이야기입니다. 실제 말입니다. 지난주죠. 지난주. 지난주 예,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하는 예, 이 주택 매매가 변동률을 보면 말입니다. 예, 매매 가격도 지금 떨어지고요. 예, 전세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만 하더라도 지난주, 그 전주는요, 예, 이월 이십칠일 주죠. 마이너스 영 점 이사였는데 예, 삼월 육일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일입니다. 낙폭을 좀 줄였습니다. 전세도 줄였습니다. 서울을 보면 예, 마이너스 영 점 칠칠공에서 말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팔로 줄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딱 느껴지시는 게 전세 가격의 변동률이 더 크다는 사실이죠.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전세값하고 매매값은요, 반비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면 전세 가격은 떨어지고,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 가격은 떨어지고, 이렇게 반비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반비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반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동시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말입니다. 결국 예, 시장의 위기를 나타내는 지표가 아닌가. 한국은행은 바로 이 점에 주목해서 집값이 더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전세가율이 고점을 전후해서 예, 매매 가격이 저점 형성하거든. 저점이요. 전세가율이 고점이면 예, 예, 전세가격은, 아니, 매매 가격은 저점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전혀 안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 상황이 좀 더 심각하고요. 여기에 결국 말입니다. 갭 투자를 했던 물량들, 또 임대인들의 물량들, 이것이 말입니다. 이자 폭탄에 결국 내놓기 시작을 한다면, 아니면 전세금 반환에 부담을 느껴서 내놓기 시작한다면 집값의 하방 압력, 떨어질 확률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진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문제는 한국은행이 살벌한 경고를 했다고 제가 제목을 달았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한국은행은요, 이 집값이 동시에 매매값도 전세값도 동시에 떨어지는 것이 집값의 하방 압력에 크게 작용을 한다. 집값이 더 떨어지는데 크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피에프 대출이 겹치면 금융의 충격까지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벌한 경고라는 겁니다. 아마 지금까지 한국은행의 보고서에서요, 예, 비은행 금융기관 역시 신용 리스크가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아마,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한국은행의 보고서에서 쉽게 말하면 시장 리스크로 전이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만큼 피에프 대출이 저는 충격이 줄 수 있다는 거고, 그것이 말입니다. 한국은행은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됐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말입니다. 이 제이금융권 피에프 대출의 위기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증권사만 하더라도 우발 채무가 이십 조를 넘어섰습니다. 피에프 관련해서만. 지금 현재 이십칠조 사천억 원인데 우발 채무가 발생했다는 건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증권사들이 줄폐업할 수 있다, 이런 얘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축은행도 마찬가지예요. 저축은행은 대구에서 뱅크런이 일어날 정도로 새마을금고가 실제 그렇게 일어났죠. 심각한 상황 되고 있습니다. 캐피탈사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십칠조 이천억 원이나 되니까. 보험사야 지금까지 안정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채권 가격이 지금처럼 떨어지면 채권 가격 계속 떨어지잖아요. 아마 보험사들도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액도 굉장히 커요. 사십사조 육천억 원이나 되거든요. 게다가 정부에서는 피에프 대출에 옥석 가리기까지 한다고 하니까 시장의 충격은 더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은행의 살벌한 경고는요, 반드시 우리가 예, 들어야 됩니다. 요즘 경제 쪽에서는 위기, 위기, 위기만 계속 터지고 있는데 실제 이것은요, 이러다가 진짜 크나큰 위기가 되지 않을까 사실 두렵기까지 합니다. 시장에서 말입니다. 위기란 말이 많이 나올 때는 이미 위기가 시작이 됐고요. 더 심화되는 것, 더 위기의 깊이가 깊어지는 것, 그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예, 시장에 리스크 전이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은요, 쉽게 쓰는 말도 아니고요. 그런 문제가 터졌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시장의 위기가 커졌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한 거다. 게다가 한국은행은 여러분 알다시피 예, 단어를 굉장히 순화해서 쓰는 예, 대표적인 예, 은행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단어 선택을 굉장히 강하게 하면 예, 그만큼 시장에 우려감을 더 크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약화시켜서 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이 금융의 전이라는 표현까지 썼다는 것은 여러분 그만큼 위험이 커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자칫 말입니다. 제이금융권이나 특히 예, 이 부채 비율이 말입니다. 높은 곳, 예, 비아이에스 비율이 팔 퍼센트 이하인 곳, 부실채권 비율이 삼 퍼센트보다가 많은 곳, 예, 이런 곳은 진짜 대비해야 됩니다. 예, 예금자 보호한도가 오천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 반드시 대비해야 되는 거 여러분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